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남사입니다. 오늘 삼두 운동 알려드릴 거예요. Lying triceps extension이 삼두의 꽃이라고 하면은 overhead, 투암 오버헤드 덤벨 익스텐션은 나무입니다. 삼두의 꽃이 아닌 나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overhead 투암 덤벨 이 포지션은 흉곽 확장이 되셔야 돼요. 어, 몸이 오픈 상태에서 진행을 해야지 느낌이 잘 오고요. 팔꿈치 부담률이 없어요. 어, 스트레칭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처음에는 팔꿈치를 대고요. 쭉 눌러주세요. 쭉 눌러주시면서 몸을 조금 낮추시면 돼요. 호흡은 뱉으면서. 이게 가능하다고 하면은 두 번째는 머리통까지 넣습니다. 자, 그대로 이런 식으로 팔꿈치를 먼저 대고요. 그냥 천천히 늘리시는 거에 초점을 맞추고요. 두 번째는 몸통을 열어주셔야 돼요. 가슴팍을 확실하게 열어줘야 되는데 어, 견갑을 뒤로 모으거나 그런, 그런 동작이 아니에요. 이제 팔꿈치가 뒤로 젖혀지는 동작이기 때문에 이제 진행을 할 때 지그시 눌러주시는 게 포인트. 튕기시면 안 돼요. 그러면은 몸을 풀었잖아요. 팔을 이제 뒤로 젖혀야 돼요. 근데 제가 저번 시간 때 one arm training을 알려드렸어요. 영상 보시면은 one arm training은 팔을 이 상태에서 피는 건데, 짧게 말씀드리면은 팔꿈치가 돌아다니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붙여서 진행한단 말이에요. Two arm도 역시 마찬가지로 붙여서 진행을 해야 되는데 어, EZ bar로 이십 킬로그램입니다. 덤벨로도 이십 킬로그램예요. 자, 자, 제가 오버헤드 트레이닝은요, 바벨을 추천드리진 않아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벨은 괜찮은데 나쁘진 않아요. 괜찮은데 알려드릴게요. 자, 팔을 모으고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하면 돼요. 못 빠져나와. <laughs> 놔야 돼. 굉장히 힘들어요. Lying triceps. 누워서 할 때는 덤벨보다는 바벨이 좋아요. 젖혀진 다음에 내려놓으면 되니까. 덤벨은, 덤벨을 보세요. 하다가 올려서 힘들어. 그러면은 잠시 쉬는 거예요, 여기. 자, 하다가 바로 끝낼 수 있어요. 그래서 덤벨을 추천드린 거예요. 아시겠죠? 덤벨을, 바벨 쓰지 마세요. 바벨 쓰지 마시고 덤벨을 쓰시고, 오버헤드는 덤벨, lying은 바벨을 쓰세요. 아시겠죠? 장두가 되는 건데요. 장두가 되는 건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올려서 지금 몸에서 앞으로 나와 있으면 안 되고요. 뒤로 보내셔야 돼요. 근데 이 팔꿈치가 뒤로 보내려면은 몸이 생각보다 열려 있으셔야 돼요. 열릴 때, 이렇게 열릴 때 허리로 가시면 안 돼요. 절대 허리로 가시면 안 되고 배는 닫으셔야 돼요. 배는 닫으셔서 엉덩이 힘 주시고 가슴 연 상태에서 그대로 위로 올리시면 돼요. 힘들면 여기다 살짝 얹고, 팔꿈치가 여기서 이렇게 올릴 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리시면 안 돼요. 젖혀서 위로 올리시는 거예요. 이 덤벨 면이 계속 위로 향할 수 있게끔, 계속 위로 향할 수 있게끔. 이거 보이시죠? 앞으로 가시면 안 되고 위로 가셔야 돼요. 팔꿈치가 돼서 쭉 이렇게. 아시겠죠? 바벨은 오버헤드 상태로 하면은 누가 도와줘야 돼요. 그래서 이게 제가 무게를 좀 쳐볼게요. 쉬운 동작은 아니지만 덤벨을 쓰면서 팔을 뒤로 젖혀지는 동작을 꼭 해야지만이 삼두랑 몸통이 활성화가 되면서 오픈이 돼요. 흉곽을 여는 방법을 내가 흉곽을 열어야겠다 그런 개념보다는 운동을 하면서 아주 자연스럽게 자세 교정이 되고 자세 정렬이 되면서 몸이 운동에 맞춰지면서 내 몸이 변해지는 거예요. 제가 일단 삼십사 킬로그램거든요. 좀 무거워요. 아우, 아, 아, 오케이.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 이거 잘 다루셔야 돼요. 조심해야 돼요. 아. 잠시 쉬었다가. 오케이. 아헤이. 오늘 결론, 가끔씩은 오버 좀 하자. 한남사입니다.